첫 상대가 빡세다. 첫 상대가. 상대팀 분석 좀 해보자. 일단은 엔트리 분석 좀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옮길게요. 1, 1. <laughs> 1 토스 있어요. 학수형 있어요, 여러분들. 학수형 있고, 학수형도 열심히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야, 이게 우리가 저그가 많은데, 여기 테란이 많아서 좀 빡세. 그래서 내가 푸푸전이 제일 낫지 않을까? 푸푸전으로 만약에 그나마 그 내가 얘기를 들어봤는데 학수형이 이제 예전에 현역 때 택용이 형도 한번 잡았대, 푸푸전에서. 엄청 옛날이긴 하지만. 야, 베스트 엔트리로 갔다고 칩시다. 이게 진짜 내가 봤을 때 제일 베스트거든. 일단 1승 1승 한다 치고 1승 1승 그냥 이겼다 칩시다. 이거는 졌고 여기서 1승 나오겠지. 정영재 대 박지수. 내가 봤을 때 여기서 1승 아니면 2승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보거든. 왜냐면은 저저전 솔직히 반반이고 나는 이거 영재가 유리하다 보는데. 나 ladder에서 게임 해보잖아, 형들. 영재랑도 해보고 박지수님이랑도 해보잖아. 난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 테테전이 약해도 그게 상대적으로 약한 거지. 그러니까 이게 베스트 라인업으로 짰을 때 이 상황. 여기서 1승만 나오면은 이제 에결이잖아. 만약에 두 번 이기면은 이기는 거고. 상대전적 1대4라고요? 한번 보자. 정영재. 정영재 어딨어? 정영재 여기 있다. 아니야, 이길만 한데. 딱 9월까지 최근 3개월. 테테전, 테란전 18승 20패야. 그렇게 약한 건 아니잖아. 5할이잖아, 5할. 어? 이건 뭐야? 아, 잠깐만. 아, 이건 뭐지? 마지막에? 학수형이 왜 여기서 나오지? 학수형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거는 저번에 본 거고, 요즘 당황스럽다. 8월. 일단은 테란전 12승 19패, 토스전. 야, 푸푸전이 제일 약한데? 상대 전적 한번 봅시다. 1승 8패, 재혁이 형이랑 1승 8패. 내가 그때 본 게 유일한 1승이었구나. 따규 형님한테 졌다고? 그러네. 와, 아, 내가 본 게 처음 진 거였구나. 일단은, 근데 학수형은 상대 오픽 누구야? 상대 오픽 사태잖아. 사신테란, 사태, 김태영. 상대 분석 좀 해볼까? 이거 왜 작아졌지? 됐다. 상대 전적 한번 보자. 윤철이 2승 2패, 병구형님 1승 2패, 재욱이 형 0승 2패, 영환이 형 2승 2패. 야, 오픽인데? 오픽인데 이 정도면 잘하는 건데. 야, 박지수님 한번 볼까? 박지수님.
박지수님이 4픽이지 형들. 그 영단기 팀의 4픽. 일단 8월달까지. 저그전이야. 저그전이 높네. 응? 야, 성균이 형도 이기네. 성균이 형도 이겼네. 영재 3승 1패. 그러네. 영재한테 많이 이겼네. 3승 7패. 조기구이 2승 6패. 병구 형님이랑도 나름 잘 싸웠고. 저그전, 야, 재혁이 형이 이기고 있는데? 그래도 2승 1패? 좀 적긴 하지만. 성대 03, 두열이 02. 정우형 어딨어? 정우형 잡았어? 어디? 정우형도 한번 잡았네. 야, 세다. 세네요. 상대팀이 세대. 그러면은 이게 바뀌는 게 괜찮을, 영재랑 재혁이 형이랑 바뀌는 게 괜찮을라나? 야, 성대랑 봐야겠다. 성대랑 영재랑 한번 상대 전적 한번 보자. 나올 거 아니야. 성대 테란전, 정영재 12승 9패. 12승 9패, 12승 9패. 그래도 야, 많이 이긴다는 거네. 이거를 바꾸는 게 낫나? 이렇게? 야, 근데 박지수님한테 저그 붙이는 거는 그래도, 아, 그렇다고. 근데 윤종이는 이게 좀, 잘하니까. 솔직히 누구를 만나도 이제 빡세지. 학수형을 박지수님한테 붙일 순 없잖아. 테란은, 원래 토스를 테란에 붙여야 되는데 좀 리스크가 있어. 이게 일단 이게 확실해. 일단은 이거는 이거야. 이게 베스트야, 내가 봤을 때는. 왜냐면은 학수형이랑 그 경모 형이랑 바꾼다고 생각해봐. 그게 더 리스크가 큽니다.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교를 가거나 이제 4대2? 4대2 정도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나올 <laughs> 확률이 얼마나 되겠어요. 어? 아, 성대 어서와라. 성대 요새 좀 슬럼프라며, 성대야. <laughs> 그래도 여긴 이기지. <laughs> 혼줄 나야겠네. 어? 요새 좀 풍성해졌다고. 어? 우리 팀 우습게 보지 마라, 성대야. 어? 우습게 보다가 혼줄 나니까 보여줄게. 우리 팀이 얼마나 센지. 혼나야겠네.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토요일날 하잖아. 우리 팀 우습게 본다고? 그렇긴 해. <laughs> 그렇긴 해. <laughs> 아이, 뭐, 어? 아유, 틀린 말은 아니라서 뭐 할 말은 없는데, 그래도.